자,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산타 할아버지와 선물 상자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산타 할아버지를 접기 위해서 빨간색과 하얀색 이렇게 단면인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삼각접기 먼저 해줄게요. 그런 다음 펼치고 다른 방향으로도 한 번 더 삼각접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가운데 있는 선까지 아래 날개를 접어줄게요. 자, 방금 접었던 부분을 아래로 다시 반 접어주세요. 방금 접었던 부분을 펴주고 방금 접었던 그 선까지 다시 아래로 반을 접고 그 상태 그대로 말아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위쪽 날개를 끝쪽까지 맞춰서 접어주시고 방금 접은 부분을 위쪽으로 다시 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얀 부분이 보이도록요. 자, 이제 빨간색 부분만 보이도록 뒤집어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 양옆 날개를 접을 텐데 옆쪽에 있는 기다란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살짝 접어줄 거예요. 0.5cm에서 1cm 사이에 간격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가운데 있는 세로 선을 기준으로 해서 한 번 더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운데 선과 옆에 있던 선이 맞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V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자, 세모 모양이 되도록 위아래를 뒤집어주고 옆쪽에 있는 날개를 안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줄게요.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자, 흰색 여기 끝부분 있죠? 여기에 맞춰서 날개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 여기 흰색 끝부분, 이 부분을 살짝 눌러서 바깥쪽으로 펴줄 거예요. 이따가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폈으면 이 펴준 부분 사이에다가 접은 날개를 끼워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줄게요. 자, 반대쪽도 우선은 똑같이 여기 있는 빨간색 선에 맞춰서 날개를 안쪽으로 접습니다. 자, 방금 했던 부분, 자, 여기 보면 볼록 튀어나온 하얀색 끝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날개 끝부분을 잘 맞춰서 날개를 접어주고요. 자, 여기 있는 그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손으로 살살살 눌러서 이렇게 펴주세요. 바깥쪽으로 톡 튀어나올 수 있게. 자, 그런 다음에 날개를 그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 쏙 넣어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뒤집으면 산타 모양이 보이네요. 자, 조금 더 깔끔한 산타를 위해서 풀로 뒤에 있는 날개 부분을 고정시켜 줄게요. 그렇게 하고 나서 네임펜이나 색연필, 사인펜 등등 필기 도구를 가지고 와서 산타클로스 얼굴을 꾸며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 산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자신의 취향에 맞게끔 모자나 아니면 산타 옷에 벨트를 채워줘도 되고요. 아니면 무늬를 그려놓어도 좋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동그란 하얀색 모자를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산타클로스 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음 편에서는 이런 산타클로스 접기에 이어서 선물 상자도 접어볼게요.